고막에 귀지가 붙어 있다고.
그래.
<laughs> 고막에 석션으로
오.
석션도
빨아들이는데.
<laughs>
좀 잘하는데.
잘한다. 겉으로 표현하지 못하지만 지난주 그 사건 이후로 많이 초조할 거예요.
밤에 잠이 안 와, 씨. 오, 예. 아, 나 엄청 봤네 그거를.
와, 표정이 어떻게 그렇게 나와?
Can you see me right now?
제가 그 영상을 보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
난 아무리 해도 안 돼. 네.
당분간 오창석을 형으로 부르겠다.
네.
<laughs> 창석이 형.
야, 지금 그 영상이 난리가 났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원래 영상 있잖아요.
네.
이 원티드가 노래 부르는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댓글 보면 다 오창석 얘기밖에 없어요. <laughs>
형 이리 와봐.
아,
원티드 영상에 다들 거기 와가지고 성지순례 왔다고.
여기야.
예, 수해복구 때문에 오신 분들 손 들어요 하는데 거기 댓글이 막 달리고 난리가 났습니다.
대단합니다.
아 이게 홍장원 씨, 홍장원 형 맞아요?
이거 맞아요, 저요.
본인이에요? <laughs> 홍장원 1시간 전 아시안견 난 여기 왜 있냐.
<laughs> 아니 보다 보다 오창석 거 보다 보다 이제는 이제 그 원래 발작 그 영상만 봐도 웃긴 거야.
<laughs>
아, 그래가지고 그거만 또 계속 봤네. 아, 예.
발작 버튼이 된 거죠, 진짜. 예.
진짜 와.
추억에 잠기신 분들 많을 거예요.
예.
네.
전 심지어 그 노래에 대한 추억도 없어요.
와.
근데 이렇게 봤습니다.
아 그래요?
네.
추억이 생겼죠, 이제.
그쵸.
아 네.
그러니까요. 야, 오창석.
아.
<laughs>
야, 또 다른 재능을 발견했습니다. 제가 뭐 모창이나 성대모사 이런 거에는 재능이 없었거든요.
네.
순발력은 있어도.
슬랩스틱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얼굴 슬랩스틱.
아니, 이제
예.
그 얼굴 모사 정성호 씨에 이어서
네.
예.
<laughs>
누가 저한테 DM으로 국회의원 얼굴 모사에도 1등 했을 것 같다는 얘기를 <laughs> 계속 보냅니다.
또 정청래 모사가 되지 않나요?
근데
<laughs> 예.
이미 그러니까 살만 찌면 돼요.
정청래 모사는 기본 장착.
네.
살짝 얼굴 벌크만 하면 돼요. 바로 되거든요.
네.
댓글에 진심도 있던데요.
예.
<laughs> 저 정청래 아들 오창석 씨냐고. <laughs> 진지하던데.
나중에 엠장기획 커져서 엠장 트래블, 딩고 트래블 같이 만들면 하동균 풀 완창을 한번
여러 얼굴이 있을 것 같아요.
Killing verse처럼.
<laughs> 1절 killing verse로.
네. 네.
하동균 killing verse.
되지. <laughs>
<laughs>
요즘 그래가지고 유튜브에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서브 캐릭이라 그러죠.
네, 부캐.
부캐들이 진짜 가수들이랑 노래 불러가지고 흥하는 컨텐츠들이 많더라고.
대표적으로 몇 개 있죠.
네.
예.
네, 그래가지고 그 최준도 하고
최준.
준며들었다.
이번에 펭수도 또 노래 불렀더라고.
맞아요.
10cm랑 해가지고 뭐 근데 그래서 제가 능력이 될까 모르겠지만 좀 더 이 컨텐츠가 흥하면 제가 하동균 한번
오.
아.
<laughs> 엠장 기획으로 인해서 하동균이 역주행한다.
와, 대박이다.
아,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면 우리한테도 또 이게 커리어가 되지 않겠습니까?
아 그렇죠.
네.
이야.
어디선가 계속 펌프해서
좋다.
네.
진짜 하동균이 한 번이라도 와주거나 이러면 뭐 진짜 작살 나는 거잖아요, 채널상으로.
어우, 그럼 장난 아니지. 맞아요.
그러니까요. 하동균 씨는 조금 의아할 거예요. 갑자기 <laughs> 자기 영상의 조회수가 왜 올라가는 것인가.
뭐야 이거.
원인을 알 수 없는 이 현상에 대해서 의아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
네.
너무 웃기다.
자, 어쨌든 너무너무 많은 분들 보셨을 텐데 안 보신 분들 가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그래.
Can you see me right now? Why not?
복구 복구야!
자, 어쨌든 요즘 날씨도 좋고 굉장히 좀 컨디션이 좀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날씨가 좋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텐션이 좀 up됩니다. 네.
맞아요.
오.
그렇지 않아요? 물론 일이 많아가지고 엄청 좀 호응 안 해줄 거야?
네.
아무도 공감 안 하고.
이거는 뭐 입댈 토크 아니잖아.
아, 그렇죠. 아까 제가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서 오는데 그 장원이 형이 화장실 갔다가 이제 그 사무실로 들어가고 있었어, 스튜디오로. 그래서 제가 뒷모습을 봤는데 형이 이제 그 위에 있는 자켓이 바지 속으로 말려 들어가가지고 엉덩이가 다 노출이 돼서 나왔어요.
음. 어. 어머, 어머, 어머.
근데 엉덩이가 형 텐션처럼 바짝 올라가 있더군요.
네, 바짝
아, 네네.
오.
장장 up 되어 있습니다.
엉덩이 허리에 달렸. 예.
네네.
쿵푸 허슬에 나오는 그 엉덩이 그런 거 아니에요 혹시?
그런 느낌으로. 예.
<laughs>
그래서 제가 이런 엉발기라고 부르거든요. 예.
네. <laughs> 네, 제가 좀 종윤이한테 교태를 부려봤습니다. 엉덩이를 살랑거리면서.
그래서 와서 빼줬어요.
네,
<laughs> 살랑거리지 말라고.
심쿵했네.
<laughs>
바지에 낀 상의 빼주는데 왜 이렇게 심쿵해? 아, 예.
룩백.
엄청 심쿵했는데 제가 잡스러운 연애에서도 얘기했었는데 계속 귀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
이명?
달각달각 막 바로 픽픽 소리가 나는 거야.
어머.
귀지?
하품할 때마다 소리가 나고. 그래서 아, 제가 병원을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가다가 별 생각을 다 한 거야. 그 기간 동안. 아, 이게 스트레스 받으면 귀가 난청이 오기도 하고 물이 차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야.
맞아요. 응.
그래가지고 막 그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나중에는 막 아, 나중에 한쪽 청력을 잃으면 아, 어떻게 될까? 역시 천재는 뭔가 하나 또 신체적 훼손이 하나 있어야 되는 건가? 장애를 하나 갖고 가는 것인가? 막 별 생각을.
뭐 이미 고추장이 아닌가요?
이미 훼손 많이 됐는데. <laughs> 탈모도 그렇고 고추도 그렇고 훼손 너무 많이 됐는데 이미.
걔는 남는데.
한두 개가 아닌데?
얼마나 천재인 거야, 씨발.
<laughs> 이 정도면 팟캐스트계 평정이죠.
얼마나 천재가 되려고 그러는 거야? 네.
예.
그래서 오늘 이비인후과에 갔더니 <laughs> 고막에 귀지가 붙어 있다고.
그래.
<laughs> 고막에
어.
오.
그거를 이제 그 영상으로 해가지고 보여주더라고요.
어머머.
맞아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래서 석션으로
오.
석션을 이렇게 딱 해서 빼줘요.
빨아들이는데
<laughs>
좀 잘하는데.
잠깐만, 우리 이렇게 지난주부터 원초적인 개그로 갈 거야? 발작이라는 것도 그렇고.
오예!
이런 거 나 잘 못한단 말이야.
개그맨이 계속 시사평론가 앞에서 개인기 하려고 하면 어떡해.
<laughs>
너무 잘한다.
어쨌든
노래로 승부 봐.
<laughs> 지금 겉으로 표현 안 하지만
자, 의료기기 가져와. 의료기기 가져와.
겉으로 표현하지 못하지만 지난주 그 사건 이후로 많이 초조할 거예요. <laughs> 많이 초조해.
<laughs> 아, 그래서 이걸 한 거구나.
씨발 뭐하지? 저 새끼한테 내가 졌어. 씨발. 하동기한테 질 줄이야.
정통 희극인 출신인데.
아, 밤에 잠이 안 와, 씨발.
시사평론가한테.
<laughs>
발이 막 동동 굴러지고, 아, 씨발.
아.
뭐하지, 씨.
아.
결국 석션 하나 준비했는데 걸렸어, 참.
복구 복구야!
근데 너무 딱 붙어 있어가지고 석션으로 안 빨아지는 거야.
어.
그래서 집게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빼더라고요, 이렇게 집게를.
와.
와.
<gasps>
근데 그 화면 엄청 큰 모니터로 보여주니까 귀지가 엄청 주먹만 해 보이는데 나오니까 진짜 조그매.
응. 맞아요. 예.
근데 그게 이제 고막에 닿으면 이렇게 소리가 난대요.
아.
되게 시원하죠.
네. 그래서 그거 빼고 났더니 와, 씨.
너무 잘 들려요.
이 소리가 안 나니까 제가 이거를 한 2달에 한 번씩 가서 빼요.
<gasps>
아.
왜 그러냐면 저 항상 갈 때마다 혼나는데 제가 물기 있는 게 싫어서 씻고 나오면 항상 면봉을
어. 어.
그거 안
써요.
어.
좋대.
면봉을 쓰면 귀지가 조금씩 원래 있을 수 있는데 그게 계속 안으로 밀려
네.
밀려 들어간대요.
들어간대요. 그래서 귀지에 붙어서 그거는 병원에 가지 않으면 뗄 수가 없다.
아.
그래서 갈 때마다 또 면봉 쓰셨죠. 그러니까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거 또 빼주고.
근데 저도 항상 면봉 쓰는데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?
조심해야 됩니다.
근데 나도 보니까 입구는 깨끗해.
네, 여기 엄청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띡띡띡 붙어 있어.
근데 붙어 있어 이렇게. 근데 그걸 다 떼주더라고.
크지도 않고 이렇게 조그만한 게 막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침 삼켜도 찌직 소리 나고 이렇게 옆으로 가도
아.
그런 느낌 있어요.
맞아, 그거.
찍 소리 나고 너무 짜증 나니까 한 2달에 한 번씩 가면 그거 떼줘요.
귀 청소 너무 열심히 하시죠. 면봉을 하시죠. 그래서 네 그랬더니 그거 많이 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오신다는 거야.
쓰지 말라고.
쓰지 말라고. 이거는 안 쓰면 낫는데.
예.
깨끗해도 병이 나는구나.
그러니까.
문선희 누나는 귀이개 말고 다른 방식으로 좀 청소를 하시나요? <laughs>
아니, 면봉 항상 하는데 근데 이 얘기를 면봉을 거의 처음 쓸 때부터 들어서 약간 면봉을 딴 사람하고 다르게 쓰는 것 같긴 해요.
네.
어떻게 쓰죠?
그러니까 밀려 들어간다 그래서 안 밀려 들어가는 방법으로 이렇게 닦아내긴 하거든요. <laughs>
귓구멍이 얼마나 크시길래 <laughs> 그게 가능한가요?
아니 보통 면봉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
예.
근데 그러니까 면봉을
뭐 석촌호수야. 귀 앉아서 낚시질을 해.
숟가락으로 푸듯이?
그냥 막 이렇게 하지 않고 약간 푸듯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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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긴 해요.
귀이개 쓰는 것처럼.
이렇게 그렇게 밀려 들어간대.
아니 근데 그렇게 해도 일단 피부에 마찰이 생기는 것만으로도 각질이 더 생긴대.
아, 그렇구나.
맞아.
자극을 받아가지고.
그래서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귀는 파는 거 아니라 그러더라고.
근데 샤워하고 나와서
아.
그러니까 물기 이렇게 있으면
안 닦기 되게 찝찝하지 않아요?
너무 시원한데 진짜.
그래.
어,
예. 그래서
수건으로만 닦아야 되나 봐요.
음,
약간 그냥 대강 이렇게 툭툭 털고 알아서 마르게 두라고 그러더라고요.
어, 음,
아.
근데 그 얘기 할 때마다 혼나는데 저는 계속 계속 하고 있습니다.
네,
왜냐면 그게 크게, 그리고 약간 그거 있어요.
음, 네.
형 이번에 처음 가신 거죠? 중독됩니다.
아, 진짜?
나 그럴 것 같아. 아니,
뗄 때 너무 시원해.
너무 시원해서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은 거야.
진짜 기분 좋아요.
아, 진짜.
그리고 그 소리가 안 나면 해방된 것 같고 계속 딸그락 딸그락 찌직 막 이런 소리 나다가 안 나면 너무 좋아.
어.
내가 한 2주 동안 그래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잤거든.
되게 불편해요 이거.
계속 소리 나는 거야 귀 속에서.
아.
달그락 달그락 삐지삐지. 그리고
저는 그래서 이비인후과에 떼러 가기 전날 기대하면서 아, 내일 시원하겠지? 그리고 이렇게 석션으로 탁 뗀 다음에 약간 그 각질 같은 거 붙은 것도 아주 얇은 핀셋 같은 걸로 다 떼줘요.
다 떼어줘.
그러면 엄청 시원합니다.
어.
그리고 나는 집이 지금 43층이잖아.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때마다 한쪽 귀가 난리가
맞아요.
그럼 뻥 하잖아.
나는 거야. 막 안에서 주사위 굴리듯이 다글다글다글다글다글 소리가 계속 나.
그래.
이게 기압이 변하니까.
어.
어.
그러다가 이제 그래서 별 생각을 다 한 거야. 이 정도면 진짜 심각하다. 병원 가기가 무섭더라고.
무섭지, 병원 가기 전에는.
이거 가면 이거 뭐 심각한 지금 병에 걸렸다고 할까 봐. 근데 가서 이렇게 해서 딱 너무 이 전과 후 차이가 너무 나니까 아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와 발걸음이 있잖아.
진짜.
이렇게 약간 이렇게 총총걸음 되는 거 있잖아. <laughs> 기분 좋아가지고.
장원이 형이 진짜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귀청소방 저한테도 소개해 줬어요. <laughs> 체리 씨한테 가라고.
아 세리.
아, 세리 씨. 아.
아 어떻게 내시경 귀기계를 갖고 계시냐.
<laughs>
<laughs> 내시경 귀이개 문선 누나가 선물.
<laughs> 나 생일 선물로 줬었잖아.
맞아. 예전에 1년 전인지 2년 전인지 기억나는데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했었는데 배송을 못 받아가지고 결국 나중에 다른 걸로 보내줬어.
아, 그렇구나.
네. 네. 그래가지고 오창석 그 내시경 얘기까지 갔던 거잖아요.
아, 맞아 맞아.
아, 맞아요.
그때.
맞아요.
아, 그거 왜 안 해요?
아, 진짜 이제는 약간 할까 싶었다가 하동균 한번 터졌기 때문에 한 한 달 정도 좀 편안하게 가다가 또 내가 컨디션이 좀 안 좋을 것 같다.
저 출연료 더 드릴 수 있어요. 그때.
한번 그러면 이제 장을 한번 공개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고민도 하고 이 기세를 몰아서 한번 해야 되나.
에. 그래, 지금이야. 자, 세 장 갑니다.
따당으로 가야 돼.
세 장.
아, 이스타 TV 세장옵니까?
세 장. 그럼요.
이야, 이 정도면은 오늘부터 금식합니다.
예.
<laughs> 하고 프로포폴 끝나고 나오자마자 하동균 노래 부릅니다.
와.
병원 안에서 복도에서 부릅니다. 김진호 씨처럼 마이크.
내장의 러닝 개런티.
아,
내장의 러닝 개런티.
러닝 개런티.
이거 누구를 위한 건가요? <laughs> 결국에는 오창석만 좋아.
<laughs> 그렇지.
아, 근데 만약에 진짜 내가 했는데 아무 실수 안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?
아니야, 그럴 리는 없어.
<laughs>
<laughs> 그럴 리는 없어.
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. 아니면 본인이 정신이 말짱해서라도 본인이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하동균이라도 할 겁니다.
그래, 뭐라도 할 거야. <laughs>
아, 저는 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
내가 아무것도 안 했다라는 느낌이 확신하면 제가 뭐라도 거짓말을 못 지어낼 겁니다.
그래.
후에 내 신경 right now 라도 할 겁니다. 그거라도 할 겁니다. 아마 지가 쫄려서라도 아마 연기라도 할 거야.
<laughs>
의사분 경기 일으키겠다.
예. 아,
<laughs>
와.
요거는 그러면 제가 조만간에 날짜를 잡겠습니다.
네.
우와.
오, 그죠.
6월이 상반기 마지막이잖아요. 6월 전에 하겠습니다.
오, 예.
한 달 반 남았어요.
대박 사건.
<laughs> 6월 전에 가겠습니다.
그 영상에 제 석션 개인기 얹어가도 되겠습니다. <laughs>
아직도 굉장히 부담감이 시달리고 있습니다, 형님.
아씨, 부족해. 부족해. 아, 뭐가 부족해. 아, 폭발력이 없어. 아, 폭발력이 없어. 아.
에너지로 가는 거거든요.
어.
발작이.
아.
네.
석션은 아무리 세게 해도 더 이상 많이 커지질 않아. 아씨, 잘못 가져왔어.
네.
씨.
알겠습니다. 내시경 준비하겠습니다. 네.
네, 알겠습니다.